어, 잠깐만. 상대 그 덱이네요? 감전돌이, 와, 감전돌이 뒤에서 생각보다 뒤에 열심히 주고 있고요. 어, 또 벨페 강력한 위력을 아주 보여줬어요. Welcome to 워리어 오락실. 안녕하세요, 워리어 오락실의 사장 워리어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지난주에 밸런스 패치가 이루어졌었죠? 그래서 과연 밸런스 패치에서 버프가 된 유닛들만 이용하면 대박이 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제가 만들어봤습니다. 바로 버프 덱입니다. 자, 그래서 버프된 나무꾼과 사냥꾼, 그리고 감전돌이, 그리고 라바까지 이용해서 굉장히 무시무시한 덱을 만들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이시죠? 이거 아무도 안 사용할 것 같은 아주 강력한 덱이에요. <laughs> 그래서 이 덱으로 제가 일단 그랜드를 돌려볼 건데, 목표도 한 이, 삼 승 정도를 목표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근데 과연 이 덱에 당하는 사람이 있을까 싶기도 한데, 그래도 제 생각에 요 버프 됐으니까 버프 빠를 믿고 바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그랜드 속으로 들어가볼까요? Let's go! 아, 더블유디지 인트로 마음에 드세요? 이번 인트로 약간 좀 약간 심혈을 기울였어. 자, lava hound. 라가 카운터요? 라가 카운터 그냥 도끼맨 들어가면 되죠. 자, 이쪽에 나무꾼. 아이고, 상대가 저쪽 안쪽으로 썼네. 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생각해보니까 이거 저거 있어가지고, 용광로 있어가지고 이거, 아, 박쥐도 있네. 이거 어쩔 수 없지 뭐. 그냥 뭐 냅둬 냅둬. 괜찮아 괜찮아. 다음에 임페 있으면 굳이 무리해서 그 감전 안 쓰고 저 광부 써가지고 인페르노 타워 터지면 인페르노 타워를 광부로 제거한, 아니 그 광부랑 라바펌으로 제거하는 걸로. 감돌이요? 아, 감돌이 내도 괜찮, 괜찮았겠네. 근데 감돌이가, 여러분들 감돌이 내면 의미가 없는 게 그 뭐지? 저거 할 동안 그 다 죽어있어. 감돌이가 되게 약간 초, 초기 그 뭐냐, 처음에 그 데미, 그 쏘는 delay가 너무 길어. 그래가지고 감돌이 뭐 소용이 없더라고. 그래서 자, 이미 라바가 죽은 상태에서 감돌이가 이, 인드 때리더라고. 아, 파볼. 자, 감전. 어, 잠깐만. 야, 야, 라바 체력이 너무 높아가지고 이거 광부가 너무 일찍 들어갔는데? 광부가 너무 일찍 들어갔다. 라바, 라바 체력이 너무 높아져가지고. <laughs> 자, 나무꾼.
이제 감돌이. 아, 상대 파볼 있었지. 아, 파볼도 깜빡했네. 아, 이제 lava hound 독 쓸게요. 아, 잠깐만, 이거 미니언을 쓸 게 아니라 광부를 썼어야 되는데 제가 약간 실수했네요. 아, 이거 실수했네. 어, 근데 이거 잠깐만, 이거 이거 미니언 있어가지고. 아, 오, 그리고 감전돌이, 와, 감전돌이 뒤에서 생각보다 뒤에 열심히 주고 있고요. 어, 감전돌이 생각보다 괜찮은데? 괜찮은데? 어, 지금 뭐야 이거 이거 설마 첫 판부터 승리가? 아니, 이런 망사덱으로 첫 판부터 승리가? 역시 벨페한 유닛들이 벨페한 유닛들이 이렇게 강력한가? 자, 이거 인드 죽게 만든 다음에, 자, 방어 라바 넣죠. 아, 근데 독이면 끝나는 거였구나. 자, 독이면 끝났죠? 자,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승리. 이야, 첫 판부터 벨페 강력한 위력을 아주 보여줬어요. 방을 잘 못 써요. 자, 요걸로 한 판 더 들어가 볼게요. 자, 아, 자, lava hound. 자, 요거 상대가 유닛 뭐 뽑는지 한번 보고 독을 한번 써볼게요. 지금 어차피 뭐 나오는데 시간이 걸리니까. 뭐야? 자, 독 써주고요. 상대 총 산 거 같죠? 총, 아, 총사를 저기다 써? 잠깐만, 이거는 어떻게 막아야 되지? 야, 이거 어떻게 막지? 이거 어떻게 막아야 돼? 핵방사? 야, 졌는데? 아, 이거 어떻게 막았어야 잘 막았, 잘 막은 거였을까? 핵방사? 아, 잠깐만. 아, 아, 내가 사냥꾼을 잘 못 쓰는 것도 있지만 방금은 어떻게 막았어야 잘 막, 잘 막았던 걸, 거였을까? 그냥 라바를 먼저 뽑았던 게 실수였던 걸까? 아, 왠지 삼총사로 막을 것 같긴 했는데. 음, 최초에 다시 lava hound. 상대가 아까 똑같은 식으로 막으려나요? 자, 그러면 도구로 견제하지 말고 광부로 정제소를 때려주고, 자, 이건 도구로 견제. 아, 감전돌이도 있네 상대.
저쪽 감전돌이. 저쪽 lava hound 뽑아, 뽑아줄게요. 저쪽 요거 미니언. 자, 상대 이제 총사 뽑겠죠? 자, 그리고 저기다 감전돌이를? 저기다 감전돌이를? 저쪽 감전지? 좋아요. 오, 이거 잠깐만, 이거 야야야, 이거 통했다 통했다. 저쪽 lava hound. 저쪽 독. 자, 나무꾼까지. 아, 상대 뭐야. 자, 좋아요. 어, 지금 분위기 나쁘지 않아. 분위기 나쁘지 않아. 야, 사냥꾼이 그 머스킷 잡아주면서 성공적으로 했고요. 어, 감전돌이. 저쪽 라바, 아, 라바. 저쪽 라바, 아, 라바. 잠깐, 야야야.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야, 라바가 몸빵 해야지. 라바 뭐하냐? 아, 안돼! 아, 나 저기다. 아, 씨, 아깝다. 아, 나 가운데 올 줄 알고. 아, 나 저기다 올 줄 생각 못했어. 아, 씨. 아, 가운데 올 줄 알고. 아, 라바 위치만 좋았어도. 아. 아, 그래도 요거 가능성이 보이고 있지 않아요, 여러분들? 아, 너무 아까운데 그래도 가능성이 약간 보여, 보였어. 근데 빅덱의 문제점은 삼총사가 이렇게 가운데 왔을 때 약간 대처가 힘들다는 게 있는데 좀 더 대처 잘할 수 있었는데 좀 아쉽긴 하네요. 아, 제린이 안녕하세요. 아, 미국에 이 덱을 소개한 적이 있었다고요? <laughs> 아니, 이 덱을? 이 덱을 누가? 아니, 이런 망사 덱을? <laughs> 자, 이거 광부 잘라줘야 되고요. 자, 독까지 쓰면서 자, 저거 잘라줄게요, 도끼맨. 자, 좋아, 좋아, 좋아. 도끼맨, 도끼맨, 그렇지. 야, 도끼맨, 아, 도끼맨 다 잡았어. 아, 이거 머스킷이 광, 독에 안 걸린 건 아쉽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성공적이에요. 데미지 좀 좋죠? 그리고 이, 덱, 이 덱이 호그라이더는 엄청 잘 막을 것 같아. 나무꾼도 있고 그 도끼, 그 뭐냐, 사냥꾼도 있어가지고 사냥꾼이 또 호그라이더 두 방이면 막더라고요. 그래서 기가 막히게 잘 막을 것 같아요. 자, 요거는 어, 잠깐만, 이거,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야, 잠깐만. 야, 사냥꾼 겁나 못 막는데? 무덤? 아씨.
사냥꾼 범위가 좁아져서 그런가? 무덤 엄청 못 봤네? 도끼 무덤이네요, 상대. 도끼 순환 무덤인데 머스킷이 들어가 있네. 아, 머스킷이 들어가 있어서 더 까다로운데? 도끼면은 그래도 광부로 잘라주면서 어떻게 버틸 수 있거든요? 감전돌이도 무덤 잘 막나? 상대가 토네이도만 없었으면 좋겠는데 토네이도 있겠죠? 자, 이제 독 써줄게요. 상대 머스킷이랑 저거 해골 저거까지 썼으니까 좋아요. 이거 나무꾼 한번 들어가주고요. 이쪽 광부. 감전찍? 아, 잠깐만. 이거는 차라리 차라리 잠깐만. 야, 위험한데? 아, 이거 무덤을 못 막겠네? 무덤 막을 게 없어. 저쪽 lava hound. 이 덱은 망사테크 덱이었나? 대체 감전돌이. 대체 사냥꾼. 대체 미니언. 자, 이거, 이것만 어떻게 막으면 그래도 한번 기회 올 것 같아. 지금 상대가 약간 무리했거든요? 좋아, 좋아, 좋아. 아, 기회는 안 오나? 기회는 없나? 야, 상대가 도구로 방어해주는 센스 좋았고요. 아, 이런, 씨. 감전 한번 때려주고요. 자, 다시 한번. 어, 잠깐만. 이거 미니언, 미니언. 자, 상대 독 썼죠? 독 써가지고 이거 미니언 죽일 거 없을 텐데. 이제 독. 아. 아, 나무, 아, 도끼배, 씨. 아, 도끼배. 오! 잠깐만, 이거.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씨! 아, 감전돌이. 아, 감전돌이가 안, 못 막아요. 무덤 잘 못 막네. 아, 씨. 아, 아깝다. 아. 버프가 돼도 안 좋은 유닛, 안 좋은 유닛인 건가? 아. 아, 갑자기 우울해졌어, 나. 출장 생각하니까 갑자기 우울해졌어. <laughs> 순간 말이 없어졌어. 자, 이번에 버프덱 마지막 판 한번 가볼게요. 야, 근데 버프덱도 안 좋은 유닛, 안 좋은 유닛인가봐. <laughs> 괜히 버프 먹는 게 아니야.
아, 네, 지금 아직도 좀 감기 안 떨어져서 지금 약간, 약간 목소리가 약간 잠겨있지 않나요? 약간 코맹맹이 소리도 나고. 오늘 일어났는데 그래서 감기 걸려서 그런지 굉장히 약간 뭐랄까, 음, 그거 한 거 있... 어, 잠깐만. 상대 그덱이네요? 감... 어, 잠깐만. 상대 그덱이네요? 감전? 잠깐만. 저 플라잉 머신은 뭘로 저, 아, 저거, 저거였구나. 자, 근데 제가 약간 그거를 일찍 들어간 것 같아요. 너무 일찍 들어갔어. 저 뭐냐, 광부로 너무 일찍 넣었어. <laughs> 저 일이요, 연구원이요. 연구원인데 가끔씩 이렇게 출장 가서 쓰리디 일해. 어, 뭐야? 사냥꾼 딜이 원래 타워에 저렇게 많이 박혔어? 아, 이번에 버프된 효과가 있나 보네요? 개이득이고요. 아, 근데 악마가 제일 무서워. 악마는 뭘로 잡아야 될까? 악마는 감전돌이로 잡아야 되나? 잠깐만. 이건 여기다가 독을 써주고. 아, 잠깐, 이거 실수했네? 야, 이씨, 안돼, 안돼, 안돼. 아, 이거 어떡하지? 감전찍? 아, 이거 어떡하지? 어떡... 야, 이거 망했는데? 야, 이거 상대 승부수에 걸려들었는데? 아, 상대 승부수에 말렸어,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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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났네, 이거. 아, 또 지겠는데, 이거? 잠깐만. 아, 로고가 있었네? 아, 맞다. 저 덱 원래 로고 있지. 자, 도. 자, 사냥꾼 뽑아주고요. 아, 상대, 상대도 왼쪽 타워 그냥 포기하네요? 잠깐, 이거 어떻게, 어떻게 해야 잘했다고 소리 들을까? 자, 이제 도. 어, 저거 너무, 너무 잘 박혔다, 상대가. 아, 상대가 너무 잘 막았어. 와. 자, 광부, 광부로 급한 대로 몸빵 세워주고요. 자, 이거 그, 좋아요, 미니언. 와, 잘 막았다, 잘 막았다. 잠깐만. 야, 사냥꾼이 분노 받으니까 어마무시한데요? 저 이쪽에 lava hound. 아, 사냥꾼 어그로 끌렸네. 아, 이런, 씨. 저 이제 나무꾼. 저 이제 사냥꾼. 잠깐만, 저 광부가 들어가야 되는데 엘릭서가 없다. 골렘 막아야 돼서.
골렘 막아야 돼서. 좋아요. 자, 이거는 과감히 도구로, 도구로 하고, 잠깐만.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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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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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좋아, 그렇지! 야, 그래도 버프된 것들이 생각보다 강력은 해졌어요. 나무꾼도 체력이 늘어나가지고 생각보다 안 죽고, 그리고 사냥꾼도 좀 더 모아서 치기 때문에 예전보다 유닛들을 잘 제거해주는 것 같아요. 하지만 원래 버프가 된 것들은 원래 안 좋은 유닛이기 때문에 버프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다 안 쓰는 이유가 있었겠죠? 그래서 아마 나무꾼은 그래도 여태까지 좀 사용했고 사냥꾼도 좀 사용됐으니까 괜찮다고 보는데, 감전돌이는 역시나 별로 좋은 것 같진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 요 유닛들이 좋아지긴 했지만 그렇게 주력으로 사용할 만한 유닛은 아닌 것 같아요. 아직도 좀 더 버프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여러분들 다음에는 너프 유닛들로 한번 구성을 해가지고 제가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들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